사람들은 말합니다.
그 나이에 무슨 연애야. 노인이 사랑하면 추해 보인다.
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나이듦이 죄는 아니니 마음이 늙는 것을 경계하라. 사랑은 젊은 사람들만의 전유물이 아닙니다. 마음이 살아있고 감정이 살아있다면 그 사랑은 언제든 귀하고 아름답습니다. 나이 들었다고 해서 설렘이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. 함께 걷고 함께 밥을 먹고 서로의 하루를 묻는 사랑. 그건 오히려 젊은 사랑보다 더 깊고 단단합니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
무엇이든 지나치지 말고 마음을 어지럽히지 말라.
노년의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. 집착하지 않고 상대를 의지하되 기대지 않으며 같이 있음에 감사하는 사랑이라면 그건 수행처럼 고요하고 향기롭습니다. 사람들의 시선이 두려우신가요? 그렇다면 이 말도 기억해 보세요. 진정한 자유는 남의 눈이 아닌 자신의 마음에서 온다. 사랑하는데 늦은 나이는 없습니다. 중요한 건 내 마음이 아직 누군가를 향해 따뜻하게 열려 있다는 사실입니다. 그것만으로도 당신은 지금 아름다운 사랑을 하고 있는 겁니다.